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이입니다. 바쁜 하루를 보냈는데 아침 촬영본이 다 날아가가지고 지금은 목소리가 잘 들리겠죠? 네, 그런 것 같고요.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가져왔는데요. 제가 채널을 시작한 지 벌써 3년 이상이 되면서 다양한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내적 친밀감도 높아지는 것 같고 저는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laughs> 네, 오늘의 이야기는 제가 지난번에 20대 총정리 영상을 올리면서 작년에 제가 한 가장 잘한 일이 심리상담을 오랜 시간 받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심리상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왜 심리상담을 받게 됐고 어떻게 해서 달라지게 됐는지 저의 경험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직접 제가 사용한 마인드 카페에 연락을 해서 홍보 영상을 만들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제 광고비를 대폭 깎아서 여러분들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제가 왜 심리상담을 받게 됐는지의 이야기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불안도가 높고 예민한 편인 아이였어요. 사실 미래에 대한 불안도가 높다는 자체는 그렇게 나쁘기만 한 건 아니에요. 불안도가 높기 때문에 내 미래에 대해서 더 대비를 하고 훨씬 더 열심히 저를 살게 하는 동력으로 사용을 할 수 있었어요. 저는 항상 제 일만큼은 제가 알아서 잘 하는 편이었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외에 나오니까 모든 걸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어느 한편으로는 그걸 즐기기도 했지만 혼자인 게 처음으로 무서워지기 시작을 했어요. 독일에서 좋지 않은 일이 몇 번 있었고 공황 증세도 찾아오게 되고 지난 몇 년간 이제 악플도 많이 받게 되면서 그 불안이 오늘까지 괴롭히는 지경에 이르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가까운 관계인 찬이한테 모든 저의 불안을 막 던지게 됐죠. 1년, 2년, 아니 5년을 잘 받아주던 찬이가 저희는 단 한 번도 헤어진 적도 없고 헤어지자는 얘기를 꺼낸 적도 없는데 정말 힘들어하고 너무 불안해하는 저를 보면서 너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나는 그런 너를 보면서 행복할 자신이 없어. <laughs> 제 두 번째 촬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까도 이 부분에서 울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해외에 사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해외에 산다는 자체도 정말 힘든 일이고, 석사, 유튜브, 기약이 없는 롱디까지 어떤 거 하나 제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영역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그게 당연한 건데 그 당시에는 내가 어쩌지 못하는 이 모든 것들이 이제 다 너무 무서워지기 시작하고 도망가고 싶었던 거죠. 저도 내가 상담을 받아야 될 것 같아? 라고 물어봤을 때 아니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나중에 점점 좋아지는 걸 보면서 너무 잘 받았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해서 왜 너가 받지 말라며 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내 여자친구한테 야 가서 상담 좀 받아 라고 이야기하니에요. 근데 맞는 말인 것 같고요. 상담 비용은 자기가 낼 테니까 힘들면 상담을 받아보라고 <laughs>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즐기고 있어요. 그 예상치 못한 미래가 오히려 조금은 기대가 되기도 하고 현재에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을 심리상담을 통해서 연습을 하고 배워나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정말 제 인생의 은인이라고 할 만큼 좋은 상담사 선생님을 만났는데요. 제가 어떻게 좋은 상담사 선생님을 고르는지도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그렇게 힘들어하던 무렵에 제가 예전에 한번 광고를 했었던 이 마인드카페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그 당시에도 정말 와, 이 시스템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 어플을 제가 직접 결제를 해서 약 4개월간 9회, 총 9회의 상담을 받았고요. 제가 꼭 홍보해드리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총 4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저처럼 해외에 사시는 분들도, 그리고 아직 마음의 근력이 없어서 침대 밖으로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는 그런 심정이신 분들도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바로 전문 상담가분들과 연결할 수 있는 어플을 통해서 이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원하신다면 영상통화를 통해서 아니면 저처럼 전화를 통해서 하실 수도 있고, 전화 포비아가 있으신 분들을 위한 텍스트 테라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그룹 상담이나 코칭 이런 것까지 마음 종합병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상담 선생님을 고를 때 필터 기능을 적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특히 전문 상담가 선생님들도 주종목이 계세요. 약간 이별이면 이별, 부부 상담이나 불안도에 관한 거, 아니면 증상에 따라서도 주요 종목이 다르시기 때문에 이걸 필터링해서 보실 수 있다는 게 저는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1차적인 필터링을 거치고 나면 세 번째 리뷰를 보실 수 있는데요. 좋은 점과 더불어서 나쁜 점도 세세하게 기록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리뷰를 통해서 대충 어떤 스타일의 선생님이구나 파악하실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앱 내에서 결제 없이도 이제 고민을 익명으로 올릴 수 있는데 전문 상담가 선생님들께서 답변을 달아주시고 많은 분들이 댓글로 위로를 해주시기 때문에 마음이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커뮤니티가 하나 생긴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당연히 이제 제가 받은 질문 중에서 가장 많이 차지했던 게 어떻게 저와 잘 맞는 상담 선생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였는데요. 제가 마인드카페를 선택한 이유도 이 좋은 상담 선생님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었어요. 1차적으로 필터링을 통해서 선생님들을 쭉쭉 걸러요. 근데 이 중에서도 저는 선생님들이 적어놓은 그 자기소개 글과 이력, 약력 등을 보면서 어떤 분들 위주로 상담을 많이 하셨는지 그 글을 꼼꼼히 봤어요. 그걸 이렇게 보다가 딱 꽂힌 분이 있었어요. 그런 분을 먼저 찾으세요. 그리고 그분과 1회기권을 먼저 결제를 하셔서 1시간 동안 충분히 이야기를 하면서 아, 이 선생님과 앞으로 몇 시간 동안 정말 대화를 하고 싶은지 어떻게 보면 케미를 조금 테스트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저는 두 번째 1회기 결제를 한 분이 저의 마음에 딱 들었던 게 앞으로 다시는 어떻게 보면 통화를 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1시간 동안 제가 가지고 있던 온갖 불만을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선생님, 저는 제가 왜 이렇게까지 노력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따뜻하게 잘 들어주시던 그 선생님께서 그런데 마카님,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자세히 어떤 노력을 하셨나요? 그 말이 저의 뒤통수를 정말 탁 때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내가 정말로 진짜 노력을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그 분과 이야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길고 어떻게 보면 짧은 그 시간 동안 얼마나 이야기를 잘 <laughs> 유도를 해주시는지 상담을 하기 전에 먼저 질문지를 작성을 하는데요. 그때 그냥 저는 가볍게 적은 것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서 이야기를 유도를 해주셨고요. 별거 아닌데 매 시간 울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저를 정말 10년 이상을 본 친구들도 알아차리지 못했던 저의 면면을 통찰력 있게 짚어주셨고 나에 대해서 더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고요. 매일매일 오늘의 작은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연습을 하게 하셨어요. 그렇게 어쨌든 이렇게 좋은 선생님을 고르는 팁을 공유를 해드렸는데 그럼 이 시점에서 마인드카페 1회기 이용권을 받으실 수 있는 구독자 이벤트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마인드카페를 꼭 이용하고 싶으신 이유를 댓글을 통해서 간단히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무작위로 15분을 골라서 제가 커뮤니티에 일주일 뒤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댓글창이 그런 작은 해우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상담 댓글에 다시 한번 참여 방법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적어 놓을 테니까 꼭 다시 한번 읽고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다른 질문들에 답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마인드카페 측의 도움으로 전문 심리 상담가 선생님의 답변을 받아왔는데요. 상담받을 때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기가 힘들어요. 어떻게 하면 내 이야기를 솔직하게 할 수 있을까요? 상담에서 꼭 솔직하게 답을 털어놓지 않아도 괜찮아요. 만약 내담자님이 상담에서 솔직하게 마음을 이야기하기 어렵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솔직하게 말한다는 사실이 내담자님으로 하여금 어떤 감정을 느끼게 하는지 전문가님과 이야기해보세요. 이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내담자님이 원하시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심리상담 선생님이 공감을 하신다고 하면 잘 모르시면서 공감해주는 척하는 것 같다는 반발심이 드는데 어떻게 고쳐 생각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에 상담을 하면서 전문가님이 공감한다는 이야기를 해도 와닿지 않고 반발심이 들 수 있어요. 그런 반발심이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담자님이 경험하는 모든 생각과 감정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 이를 혼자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하기보다 용기를 내서 입 밖으로 반발심과 관련된 이야기를 꺼내는 것만으로도 그 불편한 감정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이 답변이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제가 예전부터 준비해온 영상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만 보고 항상 저한테 좋은 이야기를 해주시고, 아, 내 딸이 이렇게 <laughs> 컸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도 많으시고, 저희 엄마가 정말 동의하지 않으실 거거든요. <laughs> 저도 그 고요한 오리인가요? 백조인가요? <laughs> 그 고요한 겉으로 보면 고요하지만 그 밑에서 이렇게 엄청나게 발을 빨리 굴리고 있는 그런 물에 떠 있는 한 마리의 새처럼 그런 삶을 살 때도 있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께 큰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심리상담을 통해서 정말 거듭나는 경험을 했고 30대를 조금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다. 어떻게 하면 정말로 행복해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진짜 시작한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단순 그냥 할인 쿠폰이 아니라 여러분들께 꼭 1회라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 싶어서 제가 직접 준비한 어떻게 보면 첫 제대로 된 구독자 이벤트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금 힘든 일로 고생하고 있으신 많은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다 안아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점이 정말 아쉽고, 꼭 이렇게 전문 심리상담가분과 함께 꼭 이 힘든 시간을 조금 더 현명하게 이겨내실 수 있기를 바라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무 일도 아니었는데 하는 고민이 대다수인 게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 덜 힘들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제가 그 9회기의 상담을 마무리하면서 적은 일기를 읽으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댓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를 독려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